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박유라입니다. 무더위를 잊을 수 있는 여름 휴가철이 다가왔습니다. 시원한 물놀이를 즐기기 위해 수영장이나 해수욕장을 찾죠. 여기에 가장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비치웨어가 아닐까 싶은데요. 오늘 날씨와 생활정보에서는 여행의 즐거움을 두 배로 만들어주는 패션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먼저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비키니보다 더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 래쉬가드입니다. 청량감이 느껴지는 색감과 타이트한 핏은 몸매를 더욱 슬림하게 만들어주고요. 뛰어난 신축성과 복원력으로 수상 레저 활동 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또 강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안전하게 보호해줄 뿐만 아니라 여기에 땀의 흡수와 건조, 시원한 냉감 기능이 더해져 장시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. 다음은 워터팬츠입니다. 워터팬츠는 역동적인 스포츠는 물론 바다, 워터파크 등 일반적인 바캉스 룩으로도 부담이 없어 착용할 수 있고요. 신축성이 좋아 움직임이 크고 많은 활동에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또 성별에 따른 취향을 고려해 남성의 경우 무릎 위까지 내려오는 기장으로 옆주머니에 지퍼를 내장해 수납을 용이하게 했고요. 여성용 팬츠는 상큼한 색상의 핫팬츠로 래시가드와 함께 연출해 좀 더 스타일리시한 워터 스포츠웨어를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. 마지막은 아쿠아 슈즈입니다. 아쿠아 슈즈는 물을 신속하게 배출해주고 건조시키는 배수 기능이 뛰어나고요. 통기성이 우수해 발에 땀이 차지 않아 산뜻하고 쾌적하게 여름 아웃도어 활동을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. 또 착화가 간편하고 미끄럼 방지와 발보호 기능이 있어 래프팅, 물놀이는 물론 트레킹, 캠핑 등 여름철 야외 활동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신발을 고를 때는 천연 가죽보다는 빨리 건조되는 합성 피혁이나 인조 가죽을 사용한 제품이 좋고요. 신어도 미끄럽지 않고 발이 편안한지 꼼꼼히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. 아직 휴가를 떠나지 않았는데도 벌써부터 시원해지는 것 같은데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린 무더위 날리는 쿨한 패션으로 올 여름 바캉스 즐겁고 안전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